지금 특가로 진행할 아이예요. 특가로 진행합니다, 언니. 지금 얘는 원사는 카사리 원사에 총장도 넉넉하죠. 그 다음에 가단도 얘가 지금 굴구 골지 라인으로 돼 있기 때문에 얘가 가단이 얼마 나오냐면 <clears throat> 언니 가단 58, 9까지, 58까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. 58에 총장 64 정도 나오고요. 총장 64, 가단 58. 그래서 이 아이는 언니 777 반언니까지도 가능하시고 허리 시보리 잡혀 있고요. 소매 시보리도 이렇게 잡혀 있어요. 소재는 언니들 여름 니트 소재이기 때문에 언니들 여름에 입으실 때 언니 덥거나 이런 거 없고요. 지금 요 아이 컬러가 4칼라 있거든요. 칼라 총 4칼라 보시면은 얘가 오렌지, 아 오렌지 컬러도 너무 쨍하고 예쁜데요. 오렌지, 그 다음에 네이비, 네이비 칼라. 화이트 네이비도 너무너무 잘 어울려. 네이비, 그 다음에 요 아이 화이트. 화이트 기본 너무 깔끔하죠. 자, 요런 데다는 언니들 요런 슬랙스 입어도 되지만 그냥 스커트 있잖아. 언니 스커트 같은 데다가 받쳐 입어도 너무 예뻐. 허리 시보리가 있기 때문에 허리 딱 잡아주거든요. 요렇게 지금 캉캉 스커트에다 입어도 되게 예쁘고. 그쵸? 요런 캉캉도 있고요. 지금 요런 아이도 있거든. 아, 요런 꽃무늬 치마도 되게 예쁜데. 잠깐만. 요거 특가하는, 우리 특가하는 요 스커트. 좀 아까 캉캉은 좀 기장이 길고 요 아이는 언니 기장감이 딱 적당해. 저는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요렇게 지금 입어도 되는 아이인데 지금 금액이 언니 이거 지금 저희가 진행했던 금액이 1.3이었어요. 1.3. 근데 오늘 특가로 갑니다. 오늘 특가로 0.7로 갈게요. 0.7. 원사값도 안 나오는 금액이에요. 지금 상품 금액이 세상에 0.7. 언니 요런 니트 언니 1.0짜리 없어요. 1.0 밑으로 내려온 아이가 없어. 지금 요거 번호 갈 건데요. 번호 옆에다가 칼라 적어주시면 돼요. 번호 옆에 칼라 580번. 580번 옆에 칼라 적어주시고요. 네이비는 3장밖에 없어요. 재고 수량이 많지 않아요. 지금 네이비 칼라는 3장밖에 없고 그 다음에 오렌지, 화이트, 블루 칼라는 이현이 왔어 언니. 안녕, good morning. 오늘 쉬잖아. 그치? 좋겠다. 지각 계신 아니야. 지각 이 정도는 지각 아니에요. 반가워요. 어저께 보고 그저께 보고 오늘 보고 너무 좋다. 네, 지금 요 아이는 언니 기본이에요. 기본이기 때문에 언니들 너무너무 잘 입을 수 있어요. 여기다가 청반 바지 입어도 되고.